오늘 도착한 곳은 노란 벼가 무르익은 경기도 파주시의 드넓은 논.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 얼마나 속이 꽉 찼는지 알 수 있죠? 한 돌의 쌀에 농민의 땀 일곱 근이 배어있다는 뜻의 일미칠근. 수천 년 이어온 한국인의 원동력 쌀. 땀으로 일군 농업인이 있습니다.
농사 어때요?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잘 됐습니다. 장마도 없고 병충해도 없고 나라리 토실토실 아, 잘 됐습니다.
우리 쌀 참드림이라는 품종을 수확하는 날.
밥맛이 좋고 약간 아, 찰기가 있고 아, 윤기가 짜르르 흐릅니다.
밥맛이 좋다는 우리 햅쌀. 수확한 벼는 이렇게 바로 미곡 처리장으로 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과정을 꼭 거쳐야 하는데요.
오, 그냥 막 다 쏟아버리시는데요?
아닙니다. 여기는 불량벼만 쏙쏙 골라준다는 선별 처리장입니다.
아.
돌, 왕겨, 색이 다른 벼를 자동으로 걸러준다는데요. 이 모든 과정을 거쳐야만 소비자에게로 향한답니다.
아, 깨끗해졌네요.
자, 피디님, 한번 우리 쌀 좀 한번 보세요, 얼른.
오, 이야, 쌀알이 탱글탱글하네요.
음, 상당히 부드럽죠?
네.
두 눈이 번쩍 뜨이는 맛, 대체 어떻길래요?
어, 왜요, 왜요?
음, 달고, 네. 고소해요, 되게.
손이 가요, 손이 가.
달콤하죠? 달콤해요.
네.
이렇게 맛있는 쌀, 그래도 이왕이면 더 좋은 쌀로 골라야겠죠? 방법 알려드릴게요.
모든 그 쌀 제품을 고르실 때는 음, 일단 네 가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당해년도 생산분인가, 또 원산지는 어딘가, 최근에 도정한 것인가, 품종은 뭔가, 아, 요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두 가지 이상의 품종이 섞인 혼합미는 각 품종마다 익는 정도가 달라서 어, 식감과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혼합미보다는 단일미를 고르는 것이.
각 지역을 대표하는 우리 쌀 품종 일곱 가지, 지역마다 땅의 특성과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지역별로 딱 맞는 품종을 재배합니다.
오, 이름들도 예뻐요.
그렇다면 제대로 알아봐야겠죠? 우리 쌀 품종 몇 가지나 있을까요?
우리나라에 약 삼백여 품종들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국민들께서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 세 가지 품종을 저희가 갖고 왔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이 신동진벼 품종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전라북도, 전라남도, 즉 호남 지역에서 많이 재배되는 벼 품종인데 우리나라 벼 재배 면적 중에서 가장 많은 면적에서 재배되고 있는 벼 품종입니다. 삼강벼 같은 경우는 밥맛이 차지고 부드러워서 소비자들께서 선호하시는 벼 품종이 되겠습니다. 영호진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최고 품질 벼 품종이라고 이십 품종이 있는데 이십 개 품종 중에서 가장 식미가 높은 수치를 나타내는 그 밥맛이 좋은 품종이 되겠습니다.
먹어보고 싶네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한번 눈으로 한번 직접 보시면 이게 신동진 쌀인데.
맛의 차이가 있듯 잘 보면 모양도 다르죠? 그리고 구수한 향이 특징인 우리 쌀 골드퀸. 쫀득한 식감 또한 골드퀸만의 매력이랍니다.
어, 이거 먹어봤어요. 향도 좋더라고요.
이제는 쌀도 골라 먹는 시대. 품종도 맛도 다양한 우리 쌀. 입맛에 따라 취향에 따라 선택하세요. 맛있기로 유명한 가을 햅쌀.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을까요?
저도 진짜 궁금한데요.
맛있는 밥을 짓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맛있는 햅쌀 준비는 필수. 쌀을 씻는 것까진 평범한데 다른 비법이 있다고요?
오.
담가는 물로, 담가는 물로. 두 컵.
어?
밥을 지을 때 새로운 물을 넣는 게 아니라 쌀을 불릴 때 사용한 물을 그대로 넣어주는 것이 포인트. 맛있는 가을 햅쌀에 비결까지 더해졌으니 밥이 맛이 없을 수 없겠네요. 한눈에 보기에도 윤기가 잘잘 찰기 있는 밥 완성!
아,
여러분도 어, 이렇게 맛있는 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밥만 먹어도 맛있겠네요.
수능이 얼마 안 남은 수험생들에게 건강을 챙겨줄 수 있는 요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수험생을 위한 마늘새우 영양밥. 어느덧 코앞으로 다가온 수능. 수험생에게 좋은 이유가 있나요?
쌀은 필수 아미노산 중에 라이신의 함량이 높아 소화가 잘 되고 피로회복, 집중력, 면역력 증가에 도움을 줍니다.
보기에도 먹음직한 마늘새우 영양밥 완성!
아니, 만들기도 간단한데요.
이번에는 채식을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밥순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와. 어머.
밥순대요?
당면 순대 아니죠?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밥순대지요? 먼저 다진 재료를 양념과 함께 팬에 볶아줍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햅쌀밥 투척이요. 이렇게 하면 속재료 준비 끝! 이번엔 물에 적신 라이스페이퍼와 생김 위에 속재료를 올려준 뒤 돌돌 말아줍니다. 그대로 팬에 한 번 더 구워주면 완성! 만들기도 쉽고 배도 든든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없이 즐기는 음식! 한국인은 밥심이라고 하지요. 우리 햅쌀로 든든하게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저녁 식탁 준비하는 건 어떨까요?